안녕하십니까, 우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모르겠는데 맨 마지막이 점프예요. 일단 해볼게요. 해봐서 이 단계인데 파란색이네요. 무슨 이런 빨간색도 피해주시고 맞으면 죽거든요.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빨간색일 때 빨간색을 맞으면 소용없어요. 어, 이 단계 깼네요.
Make my cheeks pop,
아, 죄송해요.
make my
아, 이상한 거 눌렀네? 죄송해요.
Make my cheeks.
어, 너 또 이상한 거 눌렀다. 또 이상한 거 갈게요. 노란색입니다. 이 지가 뭐 죽을 뻔. 와, 팔십오인데요. 베스트가 팔십오래요. 와쿠. 어, 노노노노노노 노 죽었다. 와다다다다다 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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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팔십오를 넘고 말대요. 아, 제가 이거 광고에서 많이 봤는데 이런 거랑 비슷한 것도 있는데 또 이상한 거 눌렀네. 갖고요. 죽었다. 나 모두 죽. 난 넌! 갑니다. 죽었다. 십이. 이제 빠이짜이째 안녕히 계세요.